안녕하세요. 젬라이트박스 코리아 대표 허준선입니다. 젬라이트박스는 주얼리 판매자들을 위한 촬영 솔루션으로서 버튼 하나로 주얼리 조명을 완성시켜주는 주얼리 전용 포토박스입니다. 젬라이트박스는 2020년 출시 이후 전 세계에서 1만 명 이상의 주얼리 판매자들에게 스스로 주얼리를 촬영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 더 편리하고 더 좋은 품질의 사진을 찍기 위한 젬라이트박스 프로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젬라이트박스 프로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촬영의 핵심인 포토박스 본체, 스마트폰 최적화 촬영을 위한 자체 어플리케이션, 귀걸이, 목걸이 등 주얼리 전용 거치대, 마지막으로 두 개의 추가 조명을 함께 제공해 드립니다. 촬영 과정은 제품 거치, 조명 완성, 어플리케이션 촬영 세 가지 단계에 걸쳐 진행됩니다. 먼저 제품을 거치해 보겠습니다. 젬라이트박스 프로는 모든 종류의 주얼리 제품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반지와 팔찌는 박스 하단에 올려놓으시면 되고 360도 회전하는 턴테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동영상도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목걸이는 투명한 전용 거치대에 목걸이 체인을 걸친 후 상단의 자석에 고정해주면 거치 완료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귀걸이 역시 작은 홈이 파인 귀걸이 전용 거치대에 걸어준 후 상단의 자석에 고정해주면 쉽게 고정할 수 있겠죠. 상단에 위치한 목걸이, 귀걸이 거치대 역시 360도 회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동영상 촬영도 간편합니다. 주얼리 거치를 완료했으니 다음은 조명을 완성해 봅시다. 젬라이트박스는 버튼 하나로 기본 조명을 완성합니다. 돔 형태의 내부 공간 전체에 걸쳐 소프트 라이트를 비춤으로써 보시는 바와 같이 실버, rose gold, yellow gold, 색깔 스톤 등 주얼리의 다양한 색감을 그대로 담을 수 있는 최적화된 조명입니다. 여기에 더해 두 개의 추가 조명을 함께 제공해 드리는데요. 원형 그리드로 구성된 하드 라이트는 아래의 자석을 통해 박스 양쪽 전면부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부착만 하시면 빛이 들어오고 레일을 따라 위아래로, 그리고 조명 헤드를 자유자재로 움직여 양옆에서 주얼리 전면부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주얼리 종류에 따라서 customize 가능하며 특히 해당 제품과 같이 스톤이 강조된 제품의 경우 제품 특유의 반짝임을 가장 아름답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조명이 완성되었으니 본격적인 촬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젬라이트박스 프로는 전면 촬영 그리고 상면 촬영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우선 전면 촬영의 경우 거울로 특수 제작된 반사판을 함께 제공해드립니다. 특히 진주나 금속 면으로 이루어진 제품의 경우 이렇게 반사판 적용 전후의 차이가 명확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촬영하기 어렵기로 소문난 이러한 제품들도 쉽게 촬영하기 위해 주얼리 맞춤 기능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상면 촬영입니다. 팔찌와 같이 전면 촬영만으로는 제품의 특성을 담을 수 없는 경우 박스 상단의 원형 홀을 열어 휴대폰을 올려놓고 간편하게 상면 구도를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젬라이트박스의 대미를 장식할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합니다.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젬라이트박스를 검색하시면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아래의 카메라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제품이 가운데에 위치할 수 있도록 거치대를 조정해 주신 후 먼저 전용 필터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화면 중간에 놓인 배너를 클릭하시면 여러 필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각 필터에 따라 촬영 환경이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젬라이트박스 프로라는 필터를 선택해 주셔야 주얼리의 색감과 흰 배경을 자동으로 완성합니다. 로즈 골드 색깔의 팔찌, 옐로우 골드 색깔의 귀걸이, 실버 메탈의 파란 스톤이 세팅되어 있는 팔찌, 골드 체인에 보라색 스톤이 세팅되어 있는 목걸이까지 지금 확인하신 색감의 변화가 모두 자동 필터를 통해 조정된 결과입니다. 이렇게 필터를 통해 색감이 완성되었다면 중앙 하단의 카메라 버튼을 눌러 촬영을 하신 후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옐로우 체인 색감과 함께 보라색 스톤의 색감도 명확히 표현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얼리의 가장 자연스러운 매력을 표현하는 젬라이트박스의 핵심 기능, 동영상 촬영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젬박 프로 내부에는 360도 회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쉽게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 우측 하단에 블루투스 버튼을 클릭하신 후 화면에 등장한 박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연결 완료입니다. 이후 중앙에 촬영 버튼을 눌러주시면 동영상 촬영 모드가 자동 적용됩니다. 주얼리 색감은 사진과 동일하게 자동 필터로 완성해주세요. 가운데 설정 기능을 들어가 볼까요? 가운데 설정 기능에서는 회전 반경과 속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의 빠른 속도가 가장 일반적인 세팅이고요. 마지막에는 4장의 사진을 추가로 촬영하는 옵션이 존재합니다. 해당 옵션을 클릭해 주시면 360도 영상과 더불어 주얼리의 앞, 뒤, 양옆 4개의 사진도 함께 자동 촬영됩니다. 그럼 이제 빨간색 녹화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녹화와 함께 내장된 360도 회전 기능이 함께 작동되며 15초 길이의 영상이 촬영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제품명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영상 1개와 사진 4개, 총 5개의 에셋을 하나의 제품명으로 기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YN1이라고 제품명을 입력한 후 저장해 볼게요. 갤러리에 들어가시면 영상 그리고 제품 양옆과 뒷모습이 함께 촬영되어 제품의 디테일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결속 부분이 중요한 팔찌 영상, 옆모습이 중요한 후크 귀걸이 영상, 위에서 바라본 팔찌 영상까지 터치 한 번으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든 자료는 실제 젬라이트박스 어플로 촬영한 원본입니다. 지금 확인하시는 품질 그대로 촬영하실 수 있고요. 제품의 종류, 메탈의 색감, 스톤 종류에 관계없이 모든 종류의 사진과 동영상을 스마트폰 터치 한 번으로 촬영할 수 있는 주얼리 맞춤 포토박스, 젬라이트박스 프로입니다.
지금까지 업그레이드된 젬라이트박스 프로의 특징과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특히 스스로 할 수 있는 효율적인 주얼리 촬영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젬라이트박스 론칭은 100% 와디즈에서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두 가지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찾아가는 시연 서비스인데요. 구매하기 전에 어떻게 사진이 나오는지, 어떻게 영상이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약만 해주신다면 저희 서비스팀이 직접 회사를 방문해서 어떻게 촬영이 나오는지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두 가지의 강의인데요. 하나의 강의는 홈페이지, 네이버 스토어, 인스타그램 등 온라인 판매를 더 높일 수 있는지에 관한 강의를 준비해 보았고, 두 번째 강의는 저희의 전문인 주얼리 촬영과 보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강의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이 기간 동안 펀딩을 부탁드리겠습니다.